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경숙입니다. 올해로 진료한 지 벌써 삼십 년이 훌쩍 넘었네요. 제가 지금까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바로 정말 건강하던 어르신이 아무런 예고 없이 하루아침에 쓰러지셔서 말도 못하고 몸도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경우였습니다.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갑자기 쓰러졌어요. 그런데 정말 그게 갑자기였을까요? 사실은요, 몸이 일 년에서 삼 년 전부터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걸 모르고 나이 탓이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났던 실제 환자 사례들을 바탕으로 뇌졸중이 오기 전에 몸이 보내는 대표적인 경고 신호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리는 증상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꼭 체크해 보시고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자꾸 어지럽고 눈앞이 핑 도는 증상입니다. 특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일어날 때 머리가 띵하고 순간 시야가 흔들리는 경험 자주 있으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어지럼증은 귀 때문일 수도 있고 빈혈 때문일 수도 있지만 고혈압이나 뇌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있다면 반드시 뇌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삼 세 이순자 어르신의 경우가 딱 이랬어요. 집안일 하다가 자꾸 어질어질해서 벽에 손을 짚고 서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빈혈인가 하고 넘기셨는데 병원에 오셔서 엠알아이 찍어보니 뇌혈류가 느려지는 허혈성 변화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빨리 오셔서 치료하고 지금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두 번째 신호는 한쪽 팔이나 다리가 저리거나 무겁게 느껴지는 증상입니다. 대부분 혈액순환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만약 그 저림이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나타난다면 그건 뇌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왼쪽 팔만 자꾸 저리다든지 오른쪽 다리만 유난히 무겁게 느껴진다면요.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걷다 보면 자꾸 오른쪽 다리가 밀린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관절 때문인가 싶었는데 뇌 엠알아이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 흔적이 보였고 이미 뇌혈관이 좁아지고 있는 상태였죠. 치료 이후에는 뇌혈류를 돕는 약물과 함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큰 사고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말이 자꾸 꼬이거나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고 이야기 도중에 흐름이 끊기는 증상입니다. 이건 치매 증상과도 비슷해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하지만 치매는 점진적으로 나타나고 뇌졸중은 갑작스럽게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말이 어눌해졌다는 이야기를 가족들에게 자주 듣는다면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본인은 잘 이야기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상대방은 못 알아듣는 경우 뇌의 언어 중추에 문제가 생긴 것일 수 있습니다. 한 환자분은 칠십팔 세 여성이셨는데 딸과 대화하다가 자꾸 단어가 헷갈리고 말이 꼬인다고 느끼셨대요.
가족들도 처음엔 건망증이 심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뇌의 언어 관련 부위에 미세한 허혈성 손상이 있었던 겁니다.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니 다행히 더 큰 증상으로 진행되지는 않았죠. 네 번째 신호는 한쪽 눈이 일시적으로 안 보이는 증상입니다. 갑자기 눈앞이 흐릿하거나 잠깐 시야가 가려졌다가 돌아오는 경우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일과성 허혈 발작일 수 있는데요. 뇌로 가는 혈류가 잠깐 차단됐다는 뜻입니다. 곧 뇌졸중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강력한 경고이기도 하죠. 한 어르신은 아침마다 한쪽 눈이 뿌옇다고 하셔서 안과만 다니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은 식사 도중 잠깐 시야가 사라졌고 병원에 오셔서 뇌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이미 일과성 허혈 발작이 여러 차례 있었던 흔적이 확인됐습니다. 바로 혈전용해 치료에 들어갔고 이후에는 생활 습관 개선까지 병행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얼굴의 한쪽이 잘 안 움직이는 현상입니다. 거울 보면서 한번 웃어보세요. 양쪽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시나요? 한쪽만 올라가고 다른 쪽은 흐물흐물하다면 이건 단순한 근육 문제가 아니라 뇌졸중의 아주 흔한 초기 증상인 편측 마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말을 할 때 침이 한쪽 입가로만 흐른다든지 음식물이 자꾸 한쪽 볼 안쪽에 끼는 경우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입 주변의 미세한 신경 변화는 뇌졸중 전조 증상의 시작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신경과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극심한 피로감과 몸이 말을 안 듣는 듯한 무기력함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시는 부분인데요. 요즘 몸이 안 따라줘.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지치네. 이런 말이 자주 나오신다면 단순 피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른 신호들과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전신 무기력감은 특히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사이에서 더 흔하게 나타나는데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질환을 오래 앓고 있다면 그 자체로 뇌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작은 이상이라도 몸이 보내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서 병원 검진을 통해 원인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뇌졸중이 오기 전에 몸이 보내는 여섯 가지 경고 신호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방금 말씀드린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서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치의가 있으시다면 그분께도 지금 겪고 계신 증상을 솔직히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는 이 위험한 뇌졸중을 막기 위해 어떻게 생활을 바꾸면 좋을지 구체적인 예방법과 운동 습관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특히 제가 직접 진료하면서 효과가 좋았던 식습관과 하루 십 분 운동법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혈압 관리입니다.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은 고혈압이에요. 그래서 혈압은 반드시 백삼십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약을 드시고 계신다고 해도 그 수치가 유지되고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가능하면 집에 혈압계를 두시고 하루에 한 번은 체크해 주세요. 짠 음식 줄이기, 국물 덜 마시기, 김치나 젓갈류는 하루 한두 번 이하로 드시는 습관, 이런 것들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땐 국물을 다 마시지 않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소금 섭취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어요. 다음으로 중요한 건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마시면 화장실이 자주 가니까 귀찮아서 안 마신다 고 하시는데요. 물을 안 마시면 피가 끈적해지고 혈관이 막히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보리차나 따뜻한 물을 조금씩 나눠 마셔주세요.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점심 전후, 저녁 시간대 등 정해진 시간에 조금씩 나눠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숙면입니다. 수면이 부족하거나 불규칙하면 뇌혈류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밤 열한 시 전에 불 끄고 주무시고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가능한 오전 시간에만 드시면 좋습니다. 저녁엔 티비나 휴대폰 보시는 시간도 줄이시는 게 좋아요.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운동 이야기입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건 식후 십 분 걷기입니다. 식사 후 거실을 천천히 오가거나 동네를 한 바퀴 산책하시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안정되고 혈압과 혈당도 함께 조절됩니다. 속도를 빠르게 할 필요는 없고 천천히 호흡을 고르며 걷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 운동, 의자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십 초간 유지하는 동작만 반복해도 충분해요. 이건 허벅지 근육을 자극해서 혈당 조절과 혈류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티비 보실 때마다 이에서 삼 회씩만 해보세요. 종아리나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면 그게 바로 잘하고 계신 거예요. 추가로 일상 속에서 계단 이용하기, 손 들고 벽 짚기 운동, 손목 돌리기 같은 동작도 아주 좋은 운동이 됩니다. 억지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생활 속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습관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방을 위한 다섯 가지 습관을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혈압은 백삼십 이하로 유지. 둘째, 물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나눠 마시기. 셋째, 밤 열한 시 전에는 숙면. 넷째, 식후 십 분 걷기. 다섯째, 의자 스트레칭으로 허벅지 근육 깨우기. 여기에 여섯 번째 습관으로 생활 속 가벼운 활동 유지하기까지 포함하신다면 뇌졸중 예방에는 금상첨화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조용히 다가오는 병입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하셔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궁금한 점이나 경험하신 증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꼭 답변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